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글렌모렌지 16년 트리뷰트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오랜만에 찍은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다가 일주일에 두 번 올리다가 어느 순간 다시 또 일주일에 한 번 올렸죠. 그런데 최근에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올리는 것 같은데, 제가 정말 요새 술이 안 먹혀가지고 술이 안 땡깁니다. 문제예요. 네. 현타도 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3월이 다 가고 있어요. 이제 봄이 됐죠. 제주도도 이제 벚꽃이 폈는데 이제 4월이 오기 전에 업로드를 하기 위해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또 어찌 보면 또 동기부여가 갑자기 돼서 영상이 또 업데이트가 또 빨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네. 여하튼 네. 면세 전용 <clears throat> 면세 라인이고요. 네, 글렌모렌지 16년 트리뷰트. 네, 43도 하일랜드식 피트 위스키를 버번통에 숙성을 시켰다고 합니다. 네, 글렌모렌지의 피트라 궁금하시죠? 네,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이미 드셔보신 분이 많겠지만 그래도 저도 한번 vial 하나 얻었으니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오, 딱 버번캐 그 느낌에 아주 약피트인데요. 진짜 피트가 살짝 느껴집니다. 네, 과일 있고, 오, 짭짤해. 향도 짭짤하고 약간 저는 레몬 느낌이 있습니다. 레몬 느낌. 오, 살짝 맛보겠습니다. 오, 맛있다. 약간 약 같은 느낌도 나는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거의 두 달 만에 마시는 위스키인데, 맛있다 이거. 약간 섬세한 피트 느낌이고요. 약간, 네, 오렌지 껍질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일단 한 모금 제대로 해볼게요. 피트가 강하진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라프로익이나 라가블린 이런 친구들보다는 확실히 약하지만 섬세하게 남아있는 약 피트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약간 그 피트감 뒤에 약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그래도 맛있네요. 해초 느낌도 있는데 뭐지? <laughs> 해초 느낌도 살짝 있어. 짭짤하고, 그래도 피니쉬는 또 깁니다. 근데 이게 약간 섬세한 피트 맛이야. 우아하고 섬세한 느낌이야. 그래요. 느낌이 그래요. 근데 맛있어.
아이고, 이거 오랜만에 찍어서 그래도 물 한 방울로 넣어보자. 얍. 진짜 이게 이렇게 술 마시는 게 왜 이렇게 <laughs> 힘들까요? 네, 글렌모렌지 잔에 또 먹었습니다. 네, 글렌모렌지 잔도 예전에 선물 받은 거고 오늘 받은 바이알도 선물 받은 겁니다. 오, 몰트향도 올라온다. 약간 캐러멜 같은 느낌도 있네요. 카라멜, 엿기름 이런 느낌? 근데 피트는 느껴지는데 크게 스모키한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 마시고 정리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향은 피트, 레몬 느낌, 그리고 오렌지 껍질 같은 느낌도 있었고, 근데 맛은 일단 향에서도 좀 약간 짭짤함이 느껴지고요. 스파이시 살짝 있고요. 피트 느낌, 짭짤합니다. 짭짤하고 해조류 같은 느낌도 있어요. 네, 해조류 같은 느낌도 있고, 피니쉬는 길고, 네, 피니쉬도 짭짤해. 피니쉬도 되게 salty하고 우아하게 살짝 피트감이 남는데 스모키한 느낌은 그렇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에서는 그렇게 스모키하진 않았고 섬세한 우아한 그런 피트 위스키였던 것 같아요. 짭짤한 느낌은 확실히 있는데 그렇게 스모키한 느낌은 없었다. 섬세한 피트의 느낌, 우아한, 섬세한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맛있는 위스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엔딩 어떻게 했더라? 이거 했나? 다 까먹었어. 감사합니다.